어, 아니 친구들, 어, 어, 지금 우리는 어, 짧은 영상으로 간단한 영상 찍을 거야. 그, 그 이유는 말이지. 어, 나중에 이게 지금, 지금 이렇게 어, 그네나 살고 있을 때요. 으아! 야, 완전 악녀, 악녀가, 아이고, 완전 이게 악녀가 아니구나. 악녀가 아닌데, 어, 진짜, 야, 선생님, 선생님, 저도 같이 가요. 어, 야, 못해. 어, 잠깐만. 오, 선생님, 사장 나한테 버렸어. 맞지? 야, 감히 거기서 날 두고 와? 오, 이거, 어째, 제트 저간다. 야, 날 떨어뜨리면 어떡해. 어, 미안해, 빨간펜. 아, 미안해. 자, 간다. 당근이 발차기. 야, 이게, 야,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어, 진짜. 야, 우리만 두고 가면 어떡해. 차도 잃어버리고 말이야. 어, 어차피 수, 수리, 수, 그 수리하는 데에서 막혔으니까, 어, 일주일 뒤는 돌아올 거야. 일주일 뒤? 야, 으, 야, 신참. 야, 네가 무슨 승인 줄 알아? 일 인승이야. 어떻게 일 인승인 차는 타고 한, 뭐, 또, 우리가 네 명인데, 아니, 다섯 명인데, 아니, 네 명인데, 네, 뭐, 뭐야, 네 명인데 어떻게 거, 네, 니한테 다, 어, 잘 타면 했는지. 어쨌든, 이 몸에게 수고를 바쳐라. 왜 그러지? 어, 어쨌든 빨리 해. 정말 죄송합니다. 어, 어, 정말 죄송합니다. 나, <laughs> 그냥 말로 해서 나 이게 끝. 끝. 아, 아. 자, 지금부터 시작한다. 호! 시청! 네가 니제를 알렸다. 그치? 그렇지? 오, 오, 야, 다그다 갑자기 왜 조선시대 연기를 하는 거야? 오, 오, 지, 지, 저 어리석은 자가, 그, 그 당근이님 뭘 욕, 그거 뭐냐 그거 반말합니다. 어이구, 지금 당장, 당장, 지금 당장 그냥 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카트야. 오, 당근아, 우리 말로 하는 게 어때? 시끄럽고 나, 나는 또 내 님이 당근님이라고 부르지. 당근이가 뭐야? 자, 자, 지금들 간다. 와, 잠깐만, 밀지 마, 밀지 마, 제발 밀지 마. 꿀꺽, 당근이 진짜 무서워. 흐, 흐, 흐. 다음 타깃은 빨간 핀 나와. 네. 자, 빨간 핀, 네가 니절로 알렸다. 그치? 그렇지. 어, 나니 저는 억울합니다. 어이, 진짜 저는 깜빡하고 뭐, 이거, 어, 깜빡한다고? 어, 어, 진짜 루시는 깜빡 안 해서 우리는 깜빡 안 했, 깜빡했다고? 어, 빨리, 빨리, 네, 합시다. 음, 카트, 카트를 밀려서 덜 떨어뜨리는 건 뭐하고? 네, 그래서 뭐죠? 그것은 바로 겨울이 되기 될 때까지 거기 있어라. 와, 이게 뭐야? 자, 거기 안에 있어. 답답해 죽겠네 진짜. 자, 루시 나와. 네. 자, 루시, 네가 니절 알렸다. 그치? 그렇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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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어, 어, 악녀가 돌아왔다. 으아! 악녀는 아무도 막을 수 없어. 어, 이거 아무도 나보다 더 세잖아. 야, 악녀는 절대 막을 수 없지. 에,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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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참하고, 네, 어, 언니, 빨리, 빨리, 빨리 나와, 나오라고.